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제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파워포인트의 성경 말씀이 저희가 준비한 거 제가 설교를 순서가 뒤바뀌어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말씀은요, 어, 우리가 졸업 예배를 드리고 파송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시간은 좀 지나갔지만 어, 최대한으로 제가 잘 조절해서 일찍 끝낼 수 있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혹시 길어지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오늘도 가정을 가졌기에 아이들을 품었고 그리고 이 아이들을 잉태하여서 열 달 동안 뱃속에 있다가 이 아이들이 세상 밖으로 갈 수 있도록 우리는 내보내는 이런 참 역사적인 순간을 가졌습니다. 이런 가정들 가운데서 우리가 무엇을 가르치고 또 무엇을 행하며 보여주며 또 다른 우리들의 자녀들, 우리 교회에 속한 자녀들, 우리 영적으로 속해 있는 많은 주변의 자녀들을 품을 것인가를 생각해보는 그런 귀한 가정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성공을 원합니다. 누가 실패를 원하시는 분이 있으신지? 성공이라고 하는 여기서의 성공은 그렇습니다. 세상적인 성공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상적으로 우리가 실패를 원하는 가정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부모라면 우리들의 자녀들이 이왕이면 부유하고 이왕이면 또 하나님을 잘 섬기는 가운데에서도 고통과 여러 가지 일 없이 가기를 원하면서 성공을 뜻, 어, 지향하는 우리들의 삶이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지무지 노력하고 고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성공을 우리는 뜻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인간, 어, 성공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인간적인 성공과 다른 것을 알면서도 이왕이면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많은 것을 부어주셔서 인간적인 성공을 통하여서 우리가 주님 더 기쁘게 해드릴 수 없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지요.
근데 그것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것 또한 우리가 나쁘다고 여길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기까지는 여러 가지 비결이 우리들 삶 가운데 있는 것 또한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비결이 있을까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았습니까? 우리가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우리가 성공이라고 하는 것을 마음에 품고 우리가 이 성공을 하나님 앞에 바칠 수 있는 그런 비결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 생각해 보셨냐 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중요한 비결은요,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세상에서 살면서요, 나만을 위하여서 악착같이 내 손에 움켜쥐고 나만 잘 살면 되지 하고 하나님께서 나만, 나에게 내가 사랑을 하나님께만 받, 잘 받으면 되지 라고 믿으시면서 살아가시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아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성공이라고 하는 것을 뜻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얘기할 때 가장 중요한 비결은요, 사람을 소중히 아는 사람에게 그런 축복이 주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은요, 사람을 살릴 줄 알아야 되고요, 사람을 세울 줄 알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주어진 달란트가 다르기 때문에 그 달란트를 잘 활용하여서 그 사람을 세워내고 살려내는 그 일은 우리에게 맡겨진 중요한 목적이고 비전이 되는 것입니다. 사업을 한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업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이윤 추구일 것입니다. 근데 제가요, 여, 여러 해 전에 드라마를 하나 본 것 중에 생각나는 것이 있는데 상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기업, 기업의 이윤을 남기는 것이 분명히 목적인데 거기 드라마에서 한 사람이 기업인이 옛날 사람인데요. 그 사람이 아주 명언을 했는데, 아, 그렇지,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지, 아, 똑같은데. 그래서 제가 그것을 품었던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들어보시고 기억하시는 대사일 것입니다. 아, 기업은 이윤을 남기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남기는 것이 참다운 기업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무엇 때문에 이 세상에 존재합니까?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의 자신의 모든 것도 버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마음, 우리를 향한 한 영혼을 사랑하는 그 마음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있던 것이지요. 이웃, 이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내가 시간을 투자하고 어, 뭐 이윤을 남기기 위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살았을 때 내 양심도 팔고 내 dignity도 팔고 그러면서 돈을 모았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헌금을 했다라고 생각하겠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향한 섬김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사람을 세우지 아니하고 나의 이윤만을 살았다면 그것은 결코 옳은 우리의 삶은 아닙니다. 다니엘은 그렇게 될 것을 자기가 알고 있었기에 다니엘 일 장 팔 절에 보면은요, 오늘 이 어, 말씀을 제가 저기 파워포인트에 들어가 있을 텐데요. 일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면 다니엘은 뜻을 정하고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살아가는데 이것을 얼마나 큰 뜻을 정했는지 뜻을 정하고 뜻을 정하고 무슨 뜻을 정했을까요? 아까도 우리 아이들에게 말을 했고 이 아이들에게 그렇게 그런 리더가 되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기는 중요한 시점이 왔을 때 그것을 시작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크리스찬입니다라고 얘기하는 뜻을 먼저 세상에 공포하고 나갑니다. 그리고선 왕의 음식, 세상이 주는 모든 것, 좋은 것 다 마다하고요. 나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 것입니다. 그것을 나중에 check up해 보십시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은요, 이런 사람을 원하세요. 하나님은요, 이런 사람을 축복하십니다. 다니엘이 아무것도 없이 갔어도 하나님이 뜻을 정하여서 그것을 지키고자 하는 그 믿음의 방향을 가지고 가는 사람을 필요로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그것이 우리의 가정의 믿음이 되어야 할 것이며, 우리 교회의 믿음이 되어야 할 것이며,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어야 할 것이며, 이것이 곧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그 목적이 한 영혼을 향한 목적이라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목적을 내가 품었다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나에게 주신 것을 목적을 받고 그것을 품었다면 한 영혼이 얼마나 귀한지를 여러분들은 보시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요, 킹스웨이교회, 우리의 교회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왜요? 여러분들을 보세요. 우리 교회는 정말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자기가 한 영혼을 위해서 얼마나 삶을 귀하게 여기는지를 우리 성도들 스스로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분야가 딱 정해져 있죠. 찍새가 있습니다. 우리 집사님 나가셔서 애들 계속 어, 은어죠. 찍어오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우리 교회에서 양육되어서 세례도 주었고 어, 사회로도 보냈고 가정이 또 이렇게 전도를 해오고요. 저는요, 오늘 여러분들께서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몽고 아이가 한국 여자아이를 전도해가지고 왔어요. 몽고 아이는 우리 찍새, 우리 집사님이 오신 거 양육, 사 년 양육했는데요. 세례받고 걔가 가가지고 이제 한국 여자아이를 오늘 깜짝 놀랐어요. 자기가 데리고 왔대요. 그래서 다른 교회 안 다니냐 그랬더니 다녔대요. 근데 자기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교회를 찾는데요. 어, 그래? 그럼 가끔 와라. 하나님 그런 이적과 기적을 행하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우리 또 집사님 한국에 갔다 오셔가지고 주머니에 있는 것까지 다 불쌍한 사람들을 주고 오시고 작정 헌금까지 하고 오셨다는 소리를 들어서 저는요, 이야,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어, 올해 오늘 집사님이 전화를 하셔서 자기도 지난주에 또 한 사람을 품어가지고 그 사람 전도하다가 못 오셨대요. 저는 그런 우리 가정, 그리고 또 우리 집사님 어, 어, 화이트 <laughs> 백인 또 전도해가지고 오시고 우리 양육하고 있는 아이들, 여기 완전히 인큐베이터입니다. 여러분들 가슴속에 여러분들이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 한 영혼을 가슴에 품고 우리가 출산을 하기까지 산고의 고통을 기다리면서 가는 우리들의 모습, 이 교회가 정말로 아름답지 않습니까? 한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 이 교회의 비전이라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가정을 축복해 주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사랑하라 이렇게 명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라 하셨을 때는요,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좀 전에 우리가 말씀, 서두에도 말씀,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셨기에 그렇게 하실 수 있었던 말이에요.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셨기에 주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십자가에 죽는 내 고통이 와도, 내 세상에서 수치를 당하여도 한 영혼을 품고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이 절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바로 전에 말씀은 빌립보에 있었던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기억하며 얘기를 합니다. 고난도 받았고 그리고 어, 능욕도 받았고 그런 기억들을 얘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은요. 사도 바울은 분명히 다메섹 사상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기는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하고 그리고 어, 하나님께 드리고자, 괜찮습니다. 예. 하나님께 그 사랑을 드리고자 한 영혼을 찾기로 결심하고 나갔습니다. 빌립보 교회 가서 열심히 열심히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한 여인에게 그 기적을 행한 것이 빌미가 되어서 감옥까지 가게 되고 죽기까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고난을 받아서 돌도 맞았었고 이 사도 바울의 인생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본문 어, 저기 데살로니가 이 장에 나와 있는 모, 그 내용들이 뭐냐면 이 절과 사 절 이것은요, 어, 바울과 실라가 있었던 그 이것을 회상하는 이야기가 거기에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한 영혼을 품기 위해서 우리가 가는 그 길은요, 이런 일들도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위해서 일했고 하나님께 헌신하여서 갔는데 일이 잘 안 돼서 죽음까지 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잘 알, 알, 알고 있듯이 사도 바울은 참수형을 당하게 됩니다. 근데 오늘 이 데살로니가에서는요, 바울과 실라가 무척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간수가 자, 자기, 자기의 뜻하지 않게 몰렸잖아요. 죄수를 풀어준 사람으로요. 그런데도 거기서 어떤 역사가 일어났죠? 하나님이 그 죄수의 가족을 구원시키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도망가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영혼을 살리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조금 전에 우리가 읽었던 데살로니가 이 장 사 절에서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하나님이 옳게 여기신 것, 그것을 받았기 때문에 그 일을 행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에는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나에게 능력을 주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께 감사드립니다. 이거 표준 새번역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신실하게 여기셔서 나에게 이 직분을 맡겨 주셨습니다. 내가 전에는 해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행동은 내가 믿지 않았을 때에 주님을 알지 못하고 한 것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께서 나에게 은혜를 넘치게 부어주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는 그 믿음과 사랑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체험한 사랑이었기에 한 영혼을 그렇게 귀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자기가 어떤 상황이 와도 그 영혼을 위하여서 내가 가는 이 사명은 이것은 은혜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내가 받는 고통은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주시는 은혜라고 생각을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아이들을 아까 예배 시간에 여러분들 참 감동으로 예배 드려주셔서 감사드렸는데 이 아이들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왜요? 여러분들 손끝을 향하여서 이 아이들을 기도하였기 때문에, 이 아이들을 파송하였기 때문에. 어디에 파송을 해요? 사도 바울이 이 세상을 누비면서 복음을 전한 것처럼 이 아이들을 미시간에도 파송을 하고 각 캠퍼스와 각 클래스룸에 파송을 하였기 때문에 이 아이들을 통하여서 수많은 영혼들이 자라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기도하신 이 아이들을 결단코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간증이 있었습니까? 어떤 간증이 있으셨는지요? 스스로에게 받았던 첫사랑, whenever we have a first love, 그거 잊을 수 없습니다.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우리 오늘 읽었던 말씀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은 그 우리를 사랑하신 걸 잊지 않고 계셔요. 저희도 우리 아이들 잊지 못하지만요, 제가 받은 사랑도 잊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절대 잊지 못하시고 우리에게 그런 고백을 하셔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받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누구를 통하여서요? 우리가 오늘 파송한 아이들을 통하여서요. 누구를 통하여서요? 우리를 통하여서요. 우리는 매주 매주 파송하잖아요. 매주 매주 파송하는 거 기억하시죠? 이 한 주간도 여러분들을 파송할 것입니다. 어디를 향하여서요? 세상을 향하여서요. To go to the world and preach the gospel. 이것이 우리 교회의 비전이고 이것이 우리 교회의 목적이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이 파워포인트가 안 나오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어, 설명을 해드리면은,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권하고 하는 사람들에게 모든 지혜를 주신다고 하십니다. 각 사람에게 가르칠 것들과 주신대. 그 상황과 여건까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서 완전한 자로 세우시겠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셔요. 저 미천하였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여기 계시지만 이 아이들을 양육할 때요, 저도 첫 번째 경험을 하는 거기 때문에 mistake가 참 많습니다. 아버지로서. 여러분들 우리 자녀를 키우면서요, 많이 해봤으면 좀 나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첫 번째 하기 때문에 mistake도 많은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 그러냐면요, 가서 복음을 전할 때 내가 온전한 지식까지 줄게 라고 말씀을 하셔요. 온전한 자로 세워주시겠대요. 여기서 사용했던 온전한이라고 하는 단어가요, 텔레이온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텔레이온 이 단어가 어디서 변형돼서 왔냐면 텔레스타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이 텔레이온은 완전한, 성숙한 이런 뜻인데요. 텔레이온이라고 한 단어는 텔레스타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리고 돌아가시면서 하시는 말씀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실 때 그때 사용했던 단어가 텔레스타였습니다. 오늘 하나님은요, 마지막 최후까지 내가 너를 온전하고 완벽한 자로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셔요. 내가 너가 부족했던 지혜도 내가 줄 테니까 무조건 가서 복음을 전하라. 한 영혼을 귀하게 여겨라. 한 영혼을 섬겨라. 여기에 텔레이온은요, 또 한 가지 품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시면서 모든 인격적인 사랑까지 다 포함한 것을 텔레이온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말 무지 조심해야죠. 우리의 행동. 제가 생각하는 건요, 항상 우리 성도님들에게 수백 번도 말씀드렸다. 수많은 교회에서 말 때문에 우리는요, 작아서가 아니라고요. 시작해서가 아니고요. 우리 교회가 커서가 아니고요. 크리스찬이라면 누구든지입니다. 우리의 언행은 하나님의 얼굴인 것이죠. 그래서 내가 한 말로 인하여서 이 사람이 오해받을 것 같으면 아예 말을 안 하는 거죠. 근데 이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주었을 때 이 사람이 복음을 받을 것 같다, 그리고 내가 세울 것 같다, 그럴 때는 그 사랑을 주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시면서 하신 말씀 다 이루었다라는 것은 우리의 인격적인 성장을 우리에게 다 보여주셨기 때문에 하셨던 말씀인데, 우리가 그렇게 최후의 날까지 우리는 그 지식, 온전한 지식을 하나님께 간구하고 한 영혼을 생각하고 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죠? 전경순 성도님, 우리 수잔전 시애틀에서 와서 우리가 지금 여기 성도님들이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요. 한 영혼을 놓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아세요? 여호와의 증인의 그 가정에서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우리 어, 어, 김 집사님을 통해서 들은 것은 그 영혼이 이제 집을 옮기면요, 이사를 나오면요, 그 소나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제 한 걸음 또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영혼을 품고 기도할 때 그 성도님이요, 주님의 곁으로 오시는 거예요. 정말 장족의 발전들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요, 여러분들 가슴 속에 그 한 영혼을 품고 잉태하고 그리고 뱃속에다가 놓는 이 산딸의 산모의 모습, 고통과 여러분들 삶, 삶에 얼마나 고통이 많습니까? 산모는요, 음식도 가려 먹어야 돼요. 감기도 걸리지 말아야 돼요. 악한 죄의 영향으로부터 자기 몸을 보호해야 돼요. 왜요? 내 아이를 건강하게 잉태하고 그리고 출산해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요, 또 이 아이는요, 먹을 것, 들을 것 이런 걸 다 구별할 줄 아는 아이이기 때문에, 영적인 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엄마 아빠로서 그 아이를 위해서 받는 고통도 기쁨으로 받으면서 가야지 돼요. 여러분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화장실도 어, 자주 가야 되고 귀찮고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고 영양도 필요하고. 그러나 우리가 품은 한 영혼이 사람을 살릴 때, 그리고 우리의 뜻이 세상을 향하여서 완전히 선포되어졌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실 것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은 모두 은혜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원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 은혜라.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이 절에서 말했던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그것이었고 믿음이었고 그것이 축복이었고, 사 절에서 말한 대로 사람을 기쁘게 할 것인가 하나님을 기쁘게 할 것인가를 생각을 하면 오늘 우리 아이들에게 전해주었던 말씀처럼 인생의 모든 결정을 할 때, 모든 결정을 할 때 이것이 내 뜻인가 하나님의 뜻인가를 분별할 줄 아는 우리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않기 위해서 유혹 그리고 내 욕심이 아주 바닥에 깔려야 되고 그리고 이겨낼 줄 알아야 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사람으로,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간구하며 살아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열두 제자와 같은 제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승천하실 때에도 돌아가실 때에도 다 이루었고 너희들이 내 모습을 보았고 너희들은 내가 슬퍼하는 모습을 보았고 내가 아파하는 모습을 보았고 내가 왜 아파했고 내가 왜 슬퍼했고 내가 왜 힘들어했고 내가 지쳤는지를 너희들이 알기에 내가 너희에게 지금 명하노니 Tetelestai, 텔레이온, 완벽하고 성숙한 제자로 내가 너희를 안수하노니 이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사람이 소중합니다. 사람을 살려야 합니다. 한 영혼을 세워야 합니다. 오늘 이 교회는 여러분들 주변에 또다시 한 주간을 파송하는데 여러분들이 파송된 그곳에서 사람을 살리고 파송, 아, 세워서 하나님의 킹덤, 하나님의 나라가 그곳에서 이루어질 길을 소망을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을 우리 교회는 품고 있습니다. 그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기름을 부으사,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기름을 부으사, 여러분들 머리 위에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가난한 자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을 하시고, 가장 필요한 게 아름다운 소식이래요. 가난한 자들에게는요. 심령이 가난한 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아름다운 소식 주시고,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고 회복시키시고, 그리고 핍박받고 압박받고 그리고 압제받는 사람들에게 화관을 씌워서 평강을 주시고 자유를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너희를 통해서 드러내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의 비전이었잖아요. 우리는 매년 그것을 품잖아요. 연말이 되고 연초가 되면 우리 저쪽에서 그냥 어, 통성 기도하면서 그것을 놓고 기도하잖아요. 이것이 하나님의 비전이고 이것이 우리 교회의 비전이라서 우리 주보 뒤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여러분들 주, 주보 뒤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온전한 제자가 되어 삶의 현장을 바꾸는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그런 가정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네 가지 구체적인 행동 지침을 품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웃과 함께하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을 나눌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실과 진심으로 섬겨야 한다는 것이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본질이 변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교회가 그것을 위해서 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한번 일어나셔서 사랑하고 축복하며 여러분들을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서로서로 축복하기를 원하는데요. 조용히 두 눈을 감고 찬양을 먼저 들으시면서 여러분들 우리 교회 성도님들 생각나시는 분들 한 분 한 분들 여러분들 가슴속에 품고 그분들을 살리고 세우고 기억하면서 조용히 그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축복의 기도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의 비전과 우리의 비전, 우리의 꿈은 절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 믿음이 어디 있다고요? 늙은 사람들은 꿈을 꾸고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고 어린아이들이 뛰어놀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는 여러분들이 정말 한 영혼을 세우고 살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모든 우리들이 축복받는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조용히 한번 찬양 한번 드려볼까요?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주께 돌아오게. 다시 한번 우리 묵상하면서 찬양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주께 돌아오게 되리.